네, 안녕하세요. 한전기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전기술이 지속적으로 횡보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다시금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조정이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고민을 해보자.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눌렸다가라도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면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걸 보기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이 누군지를 파악해보고 이 주체들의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얘네들이 이런 박스를 살짝 만들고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여 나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러면 이거를 한번 싹 연결해 보면은 어떤 부분이 나타나냐, 이 봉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이렇게 모아가고 있는 움직임들이 연속적으로 이제 두 달 넘게 나타나주고 있는 모습인 건데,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기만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뭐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면은 상승세를 좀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오히려 돈이 빠져나가면서 이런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라면은 이 조정이 좀 더 깊어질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 지속적으로 뭐 주체들이 돈을 집어넣는지, 즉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자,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움직임, 그리고 기관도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은 이 기간이 팔월부터 오늘까지 했을 때 외인들은 지속적인 매도세를, 기관은 지속적인 매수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누구의 움직임? 외인보다는 기관의 움직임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흐름을 마저 살펴보자. 그래서 이 육십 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니까 매수랑 매도 했을 때 매도가 좀 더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매수 상위는 시티그룹, 제이피모건, 뭐 엔에이치투자 같이 뭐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이 같이 좀 보여주고 있고, 매도 쪽에서도 뭐 미래에셋, 모건스탠리, 신한투자, 하나증권, 메릴린치 이런 식으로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둘 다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이 잘 보여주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어디서 이렇게 들어왔고 어디서 이렇게 나가고 있는지를 한번 꼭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시티그룹 먼저 확인해 보면은 얘네들은 앞에 이런 구간에서 싹 들어온 다음에 움직임이 거의 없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 거의 고점 구간에서 돌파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들어왔다가 그 이후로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라는 거는 여기서 더 상승할 거를 예상하고 들어왔는데 조정이 나오니까 그냥 별다른 움직임 없이 그냥 가져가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 자, 이런 박스권 안에 있을 때 지속적인 매수세를 좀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엔에이치투자 같은 경우에도 이 앞에서는 큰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유비에스증권도 마찬가지로 얘네들 이 고점 구간에서 오히려 지속적인 매수를 보여줬다가 그 이후에 큰 움직임은 없었다. 그리고 이런 바닥 다질 때 박스권 안에서 다시금 매수를 좀 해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매도 쪽에서는 어떠냐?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 중간중간 매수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긴 하지만 어, 전반적으로 매도하는 움직임들이 더 자주자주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 얘네들도 이제 중간중간 매수해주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매도의 움직임이 전반적으로 더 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신한투자 얘네들도 매도하는 움직임이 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큼직큼직하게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하면은 어, 하나증권까지 한번 살펴보면은 얘네들 지속적인 매도세, 매도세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뭐 중간중간 매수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긴 하지만 굉장히 적은 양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봤을 때 오히려 외인들은 이런 구간에서 들어와 가지고 그냥 끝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 기관이 오히려 이런 곳에서 뭐 들어왔다가 나갔다를 반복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이때 들어왔던 외인들이 다시금 이렇게 상승시키면서 얘네들의 수익을 챙겨 나가기 위한 움직임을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을 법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기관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기관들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 그 지속적으로 매수해줬던 기관들의 움직임도 잘 살펴보면서 우리는 매수 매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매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봉을 기점으로 얘네들 하단 부분에서 반등하는 움직임 자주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눌리더라도 이 하단 부분까지 갔다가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지속적으로 자, 기관이 그리고 외인이 좀 물량들을 보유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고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보여줄 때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면 될 것이고, 그리고 이때 들어왔던 외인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들어오고 있는 기관들, 얘네들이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줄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그림을 좀 그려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런 구간들 말고 우리가 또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다. 어떤 구간들이냐? 자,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도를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신호 중에 이런 노란색 신호가 있는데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호들이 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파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여기서 수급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우리는 매도를 생각할 수가 있고, 자, 노란색 신호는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여기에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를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신호들과 함께 우리는 뭘 확인하면서, 자, 이 수급을 꼭 확인하면서 이런 매수 매도 타이밍, 매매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를 좀 더 보여드리고, 자, 한전기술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자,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네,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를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한전기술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이유는 뭐냐? 결국에 다시금 상승을 시키려는 움직임 하기 전에 준비 중인 과정일 것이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생각을 해놔야 우리가 이제 상승을 시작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이제 대응을 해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월봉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자, 지금 음, 구만 이천 원 구간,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중간 가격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런 구간에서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올라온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여기서 일 차적으로 이 십오만 원은 돌파해 줘야겠죠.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 우리는 십이만 원 구간을 잡고 좀 끌고 가볼 것이다. 그리고 이 근처에 갔을 때 더 상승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래서 다시 조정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을 생각한 다음에 뭐 상승이 더 나온다라면은 목표가를 이제 십사만 원 구간으로 더 올려서 끌고 올라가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여기서 다시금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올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조정이 좀 폭이 깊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좀 챙겨 나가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 이십이만 원 구간으로 잡고 한번 끌고 나가보자. 그런데 이렇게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이런 변수가 나타나더라도 전혀 대응을 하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된다. 자, 변수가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는 반드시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 이 대응만 잘하더라도 우리의 수익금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대응을 좀 하셔야 되고, 어떤 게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가 나타났다. 그러면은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가 나타났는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경우 우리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이제 시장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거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이거는 뭐라 그랬죠? 자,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아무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